권사님 안녕하십니까? 기도하시면서 어떤 마음이 뭐 나눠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십시오.
음, 목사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용기 내어주신 이런 어른이 대한민국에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.
아, 네. 그리고 오늘 오후에 또 재판이 있지 않습니까? 네, 또 거기에 대해서 또 한 말씀.
음, 공정한 재판이 이루어지길 바라고 또 이게 또 그 결과가 좋지 않다 손치더라도 이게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깨우고 또 교회를 깨우는 일이기 때문에 어, 끝까지 낙심치 않고 어, 계속 음, 이 싸움을 해나갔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추우신, 추운 날 또 고생하셨습니다. 권사님 감사합니다.